두 번째 시간으로 2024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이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릉 명륜고 교사 진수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2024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연도별로 진행이 되면서 교과 전형에 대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좀 나타나고 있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전국 단위 기준으로 좀 보면 모집 인원은 조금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수도권에서의 소폭 감소 플러스 지방에서는 오히려 비율적인 측면은 증가했다는 추세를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늘 교과 전형을 이야기할 때마다 따라붙었던 수능 최저학력 기준들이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또 수도권으로 좀 한정시켜 놓고 보더라도 최저 기준이 완화 또는 폐지되는 추세를 띠고 있다는 것들을 말씀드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 전형 얘기할 때 우리 학생분들 또 부모님들 아무래도 수도권 대학들에 대한 관심이 크실 텐데요. 교과 전형으로 주로 선발하고 있는 지역균형 전형 전체의 규모를 좀 놓고 보면 실시대학이 증가하고 있고 또 대학별 모집 인원 안에서 추천 기준 제한 대학들이 폐지되거나 또는 인원들이 좀 확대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 반영 대학들이 2023부터 증가하기 시작을 했고요. 2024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 그리고 또 하나는 계속 이어지는 추세이긴 합니다만 정량평가인 교과 전형 안에 서류 등을 통한 정성평가도 함께 시행되고 있다는 부분을 좀 특징적인 요소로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생활기록부를 본다는 측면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사실 참 <clears throat> 많거든요. 학생부 교과 측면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 학생부 종합 전형과 이런 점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큰 건 정량과 정성에 대한 차이로 이야기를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교과 전형, 물론 종합 전형도 성적 안 본다 아니요 봅니다. 성적을 보고 있는데 보는 방식에 대한 측면의 차이가 정성평가적인 측면이냐 정량평가적인 측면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종합 전형에서도 일부 정량평가를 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준점은 뭐냐? 교과 전형 정량평가 요소가 50%를 넘어서게 되면 교과 전형으로, 그 미만으로 반영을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종합 전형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과 전형의 기본적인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가 상담을 하거나 문의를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저 평균 몇 등급인데 어느 대학 갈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그렇게 접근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특징은 대학별 내신 반영 방법이 대학마다 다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숫자적인 요소로 선발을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좀 낮고요. 상대적으로 충원율이 좀 높게 형성되는 경향. 왜냐하면 아무래도 내가 내신에 자신이 없는 친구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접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서류를 통해서 내가 역전현상을 노리고 있는 종합전형보다는 또는 논술전형보다는 전반적으로 경쟁률이 좀 낮게 형성되는데, 다만 수도권의 지역균형 전형이 지난해부터 들어오면서 경쟁률이 일부 대학은 종합전형을 이렇게 넘어서는 구간들도 좀 나타났었는데 2023 결과로 놓고 봤을 때는 또 그것이 조금 내려앉는 추세도 있긴 합니다. 그런 부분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충원 합격률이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숫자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안정지원 추세가 많이 강하세요. 그래서 다른 대학으로 넘어가는 경향들, 그러다 보니까 충원율이 상대적으로 좀 높게 형성되는 구간이 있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아무래도 종합전형보다는 교과전형이 수능 최저 기준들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입의 지원 전략 안에서는 종합전형보다는 수능 최저 기준의 충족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등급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등급 말고 그 대학의 환산 점수가 중요하다는 구간들을 좀 얘기하면서 여기 하나 덧붙여 드린다면 앞부분에 잠깐 얘기 드렸습니다만 서류를 병행하는 대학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측면입니다. 다만 그 서류 병행 방식의 차이는 일반적인 종합과는 좀 다른 결, 예를 들어서 뭐 진로에 대한 것만 보겠다 또는 교과 세특만 반영하겠다 이런 대학들도 있으니까 그런 차이점을 같이 인지하시면서 좀 전형의 차이점을 고민해 주셨으면 어떨까 말씀드려봅니다.
네, 선생님께서 지금 방금 말씀 주셨는데요. 아마 2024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진로 선택 교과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진로 선택 교과의 반영의 특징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2016 개정교육과정 등장하면서 고민들 많이 하셨잖아요. 특히 두 번째부터 진로 선택 과목들은 아무래도 성취도 평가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리할까 불리할까 어떻게 읽어낼 거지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 뭐 종합전형에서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고 보이고요. 다만 교과 전형에서의 고민들이 남아 계실 거예요. 일단 기본적인 올해 방향성은 어쨌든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대학들이 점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측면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2022와 2023을 단순 비교해봐도 2023에서 반영하지 않던 대학들이 꽤 많이 반영하는 걸로 돌아섰고요. 2024에서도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하느냐? 일반 교과의 상대 평가 과목, 등급제 과목과는 좀 차이는 있습니다. 물론 비슷한 대학을 또 있긴 합니다만 첫 번째는 일단 전 과목을 반영한 대학도 있고요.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를 반영하는 대학, 또는 일부 대학에서는 상위 몇 과목만 이렇게 반영하는 대학들도 나타나고 있고요. 또 그 반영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성취도를 등급으로 환산해서 반영하는 대학도 있고요. 가산점 반영 방식을 따르는 대학도 있고 또는 등급에 대한 환산점으로 돌리는 대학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고려대나 서강대처럼 반영 비율, 그 성취도의 비율을 따져서 A나 B의 비율을 따져서 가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량, 정성평가로 구간을 나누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이제 들여다봐야 될 것들이 <clears throat> 작년, 재작년부터 고민하셨던 현장이나 부모님들의 고민이 성취도 반영 비율을 반영하는 대학들, 즉 고려대나 서강대 비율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셨어요. 특히 학교 현장에서는 도대체 몇 퍼센트를 내야 되지? A를 어느 정도 비율을 만들어줘야지 했는데 이게 다행스럽게도 2023 좀 해결이 났습니다. 고려대는 A를 받은 학생은 전부 다 1등급으로 환산을 해주고 있고요. 서강대 같은 경우는 그 계산식을 보시면 좀 복잡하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대학의 입장을 들어보면 간단합니다. 성취도 반영을 하는 진로 선택 과목을 많이 들으시면 만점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바뀌어놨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는 2023보다는 성취도 비율에 대한 유불리가 서강대도 많이 완화됐다는 측면, 즉 서강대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내가 성취도 과목을 어떻게 들어야 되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있다면 충분히 많은 과목을 들으셔도 문제가 없다라는 측면 안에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있는 것은 이거 성취도니까 조금 덜 신경 써도 되지 않을까 이런 학생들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A를 받으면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수도권 대학뿐만 아니라 지방 거점 국립대 등에서도 많은 대학들이 반영하고 있으니까 상대평가인 일반 교과를 관리하시면서 동시에 성취도 평가인 진로 선택 교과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말씀드려봅니다.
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활용하는 전형이긴 한데 지역균형과 지역인재 전형에 대해서 그 차이가 무엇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거 학교 현장에서 여전히 헷갈리시는 선생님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지역 균형은 뭐고 지역 인재는 뭐야? 심지어 용어가 혼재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듣다 보면 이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묻고 있는 건지 이렇게 궁금할 때가 있는데 조금 쉽게 구분해 드릴게요. 첫 번째, 지역균형과 지역인재의 가장 큰 차이는 지원풀의 차이입니다. 지역균형은요, 지역균형 이러니까 뭔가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아니고요. 전국의 모든 학생이 지원 가능합니다. 예, 대학에서 지정하고 있는 지원 자격에만 해당이 되면 지역 출신하고는 상관이 없으세요. 반면에 지역인재는 해당 대학의 조건을 걸고 있는 지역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제가 강원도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희 강원도 학생들 또한 강원도 내 대학의 지역인재를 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입학에서부터 고등학교 졸업을 강원도 내 고등학교에서만 해야지만 지원이 가능한 거고요. 이런 경우도 있죠. 경기도에 있다가 1학년 1학기 때 전학을 왔습니다. 그럼 지역인재는 지원이 불가능하세요. 근데 거꾸로 이 학생 지역균형은 지원이 가능한 구간을 띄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좀 거기에 전형적인 차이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전체적으로 지역균형은 법제화되는 구간을 통해서 10%의 지역 비율을 두고 있습니다. 반드시 10%를 그 입학 비율로 뽑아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반면에 지역인재는 일반 학과들은 그 비율이 없어요.
그냥 마음껏 뽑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의학계라고 간호는 비율을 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이 많이 소원하는 대학에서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지역의 어떤 인재 양성 이런 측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제화되면서 이게 또 지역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강원하고 제주는 의학, 그다음에 약학 뭐 이런 대학들은 30% 비율을 두고 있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지금 현재 간호는 15% 정도의 비율을 두고 있는 것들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머지는 40% 구간으로 확장을 시켜놨으니까 그 비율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형 유형으로 좀 들여다보면 상대적으로 종합 전형이 있다 없다의 차이를 좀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역 균형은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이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지역 인재 전형에서는 일부 종합 전형을 뭐 뽑고 있는 지역들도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비율이 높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두 전형 대체적으로 교과 전형을 중심적으로 선발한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지역균형 전형은 수능 최저 기준이 한 65% 정도 두고 있고요. 반면에 지역인재 전형은 일부 인기학과들, 의학, 약학, 뭐 치의 정도, 간호 정도에 두고 있고 나머지는 그렇게 과한 최저를 걸고 있지 않은 것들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지역 균형이나 지역 인재 전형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좀 고민해 보면 좋을까요?
지원 자격에 대한 지역인재 구간들과 지역균형 차이를 이야기할 수 있고요. 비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지역인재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좀 차이점은 지역균형 전형은 어쨌든 10% 이상을 선발하라. 그러니까 입학 비율이 되겠죠. 그 부분에 대한 제한점을 두고 있는 데 비해서 지역균형 전형은 별도의 인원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 학생들이 많이 좀 지원하고자 하는, 지역 학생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의학이나 간호 쪽은 제한을 두고 있는데 그 비율 이상을 뽑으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겠죠. 그래서 보면 저희 강원, 제가 근무하고 있는 강원이나 제주는 좀 비율 차이는 있어요. 다른 지역들은 의학학 계열 쪽은 40%, 반면에 간호 쪽의 비율을 좀 적게 선발하면서 30%의 제한을 두고 있는 것들이고요. 반면에 강원, 제주는 의학학은 20%의 비율을 두고 있고 간호는 15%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율 외에는 지역인재 전형은 별도의 비율을 선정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 기준으로 좀 놓고 보면 지역균형 전형 쪽은 아무래도 한 약 대략 65% 정도 수능 최저 기준을 두고 있는 비해서 지역인재 전형은 그거보다 많은 비율, 그러니까 대략 한 40% 아무래도 앞에서 말씀드릴 때 의학학 계열이라든가 간호 이쪽에서 좀 최저를 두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지역 거점 국립대 안에서도 일반 학과에도 최저를 두고 있긴 합니다만 제가 봐서는 그렇게 높다 이렇게 보이진 않는 것들이 있으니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전형 유형 안에서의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균 전형은 대체적으로 교과 전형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교과 전형에서 많이 선발을 하고 있고요. 지역인재 전형도 대체적으로 80% 가까이가 지역인재 전형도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어쨌든 두 전형을 비교했을 때 종합 전형의 비율은 지역인재가 좀 높긴 합니다만 안타깝게도 자기 지역에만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어떤 지원 전력으로 비교해서 접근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지역 균형이나 지역 인재 전형을 지원하고 싶을 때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사실 두 지원 전략에 대해서 지방 학생들과 수도권 학생의 차이는 좀 있다고 보여요. 그러니까 지균 전형에 대한 것들은 사실 별로 지원 차이는 없습니다.
네.
지방 학생이나 수도권 학생이나 동일하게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겠죠. 지원 자격의 여부와 또는 추천이 가능한가.
아, 네.
요 구간을 먼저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수도권 학생들은 지역인재 전형이 지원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쨌든 지역균형 전형에 좀 더 교과 성적에 대한 비율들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늘 당부드리는 것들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자꾸 평균 등급으로 대학들을 비교하세요. 이 대학도 같은 등급, 저 대학도 같은 등급 아니고요. 대학의 환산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구간. 예를 들어서 동국대 같은 경우는 상위 10개만 가지고 반영을 합니다. 그러면 전년도 결과를 보면 깜짝 놀라요. 거의 1등급 학생들이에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나 이거 안 되는데? 아니죠. 상위 10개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점수 나올 수 있고 오히려 서류의 변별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들을 고민하시면 좋겠고요. 또 지균 전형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건대, 성대를 필두한 몇 개 대학이 서류 평가를 반영하고 있으니까 종합 전형을 같이 준비하고 있는 요소 안에서 서류에 대한 준비, 특히 교과 세특에 대한 좀 고민들도 함께 좀 충실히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상대로 지역인재 전형은 특히 상위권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보다는 여기를 잘 활용하면 최저가 조금 더 낮게 형성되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최저에 대한 전략들을 고민하면서 조금 완화된 전략 이렇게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반 학과 학생들도 동일합니다. 저희 강원대 저기 근무하는 강원 지역의 강원대 한번 보더라도 지역인재 최저가 일반 전형보다는 낮아요. 그래서 최저 충족률도 조금 높게 나타나는 구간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구간들에 대한 준비, 또 경쟁률의 차이도 생길 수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추천이 있다 없다, 또 지역인재이기 때문에 일반 전형보다는 낮은 경쟁률도 형성될 수 있는 여지들도 있고, 또 하나는 지역인재는요, 중복 지원이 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같이 이런 것들도 좀 고민하시면서 자기가 어디에 더 적합한 전형을 갖추고 있는지, 반면에 지역 학생들은 지역인재와 지역균형을 동시에, 수도권 학생들은 지역균형 중심의 교과 전형을 고민하면 되는데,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일단 내신 좋아야 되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역전현상 또는 면접이 있는 대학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함께 고민하시면서 준비를 해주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네. 선생님께서 교과 내신 성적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주셨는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어디가 사이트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궁금한데요.
음, 부모님도 그렇고 학생 여러분도 그렇고 아마 어디가 대입 정보 포털을 통해서 온라인 상담이나 전화 상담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상담에 많이 응하고 있는데요. 그때마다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환산점을 궁금해 하세요. 나 환산점 몇 점인가요? 이렇게 묻는 학생들도 있고 부모님도 계세요. 물론 많이 이제는 뭐 전파가 돼서 전달이 돼서 부모님들이 많이 성적을 입력하고 계신데 여전히 많은 학생들이 잘 모르고 계신 부분이 대입정보 포털 어디에 가에 가시면은 성적 분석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자기의 교과 성적을 다 입력하고 또 봉사활동 점수와 출결 점수를 입력을 하게 되면 대학의 지난해 환산 점수와 올해 환산 점수가 환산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성적 분석도 가능합니다. 자기가 교과 등급 평균이 얼마인지 어디 정도인지 그런 활용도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가 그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저희들 온라인 상담이나 전화 상담할 때 그 성적을 저희들이 환산점으로 보면서 상담이 가능한 거니까 그런 부분까지 고민하셔서 한번 입력해 주시면 처음엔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데 한번 해놓으시면 끝까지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것 통해서 또 대학과의 환산 점수 결과를 비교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늘 이거잖아요. 제가 몇 점인데 어디 갈 수 있어요? 라고 고민할 때 대학의 70% 컷을 공개한 지 한 3년째 돼갑니다. 그런 점수들이 활성화되면서 학생들도 기준점이 많이 만들어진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해 보신다면 아마 조금 더 나은 고민, 상담, 지원 전략 구성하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예비 고3 수험생들에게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방안이라고 할까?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참 개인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저도 이제 올해 고등학생 자녀가 생겼습니다. 그럼 그 친구들 시험 볼 때마다 앉아서 내신이 어떻고 저떻고 많은 얘기를 하는데, 교과 전형에 대한 공부의 기본적인 전략은 일단 내신 관리입니다. 예, 그건 변함없는 사실일 거예요. 그건 교과 전형뿐만 아니라 종합 하다못해 뭐 논술 이렇게 노리는 학생마저도 교과의 기본, 모든 전략의 기본은 교과 성적의 관리, 거기에 대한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건 결국 종합에서도 이어지는 구간들로 나타날 수밖에 없으니까 충실한 내신 관리 해주시면서 자기 준비 정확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환산점에 대한 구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들도 좀 하시면서 우리 학교의 내신 구간들이 과목들이 어떻게 편성되어 있는지 구간, 그리고 단위수는 어떤지 구간들도 한번 같이 보시면서 고민했으면 좋겠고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머님들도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엄마 걱정하지 마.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 3학년 때까지 올리면 다 올라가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사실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들어오면서부터 선택 과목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특히 3학년 올라가면 진로 선택 과목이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학생 수도 많이 감소를 했고요. 또 선택 과목이 만들어지면서 선택 이수 학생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올라가서 무엇을 하겠다는 측면보다는 정말 전쟁처럼 그때그때 직면한 싸움들을 충실하게 해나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플러스 지역균형 전형 말씀드리면서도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서류 전형을 보고 있는 대학들, 정성평가가 있는 대학들도 있으니까 충실한 내 공부를 통해서 수업을 통한 내 세특에 대한 관리, 그걸 통해서 역량의 확장 측면까지 고민하신다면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을 같이 준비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하나 더 한다면 두 가지 말씀을 드려보면, 하나, 출결하고 봉사를 반영하는 대학들도 일부 있습니다. 물론 많진 않습니다만 이런 관리도 조금 해주시면서 최저 기준 정말 같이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친구는 난 교과 전형 갈 건데요. 저 최저 수능 안 할 건데요. 아니요. 많은 대학들 아까 65, 지규는 65%, 또 지역인재 전형은 약 40% 정도가 수능을 최저 기준으로 반영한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어떤 저희 강원 지역의 모 국립대학인데 정말 그 대학을 갈 수 없는 내신 성적 구간이었어요. 근데 최저를 맞추고 충원해서 합격하는 모습도 나타난 것을 봤었는데, 결국은 최저 기준은 하나의 내 아이템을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과 전형의 성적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수능 최저가 조금 높은 대학을 선택한다면 그를 통한 역전현상 충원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교과와 수능을 끝까지 병행하는 모습을 통해서 3학년 1학기 때까지 충실한 공부, 예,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선생님 너무 죄송합니다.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학생부 교과 전형을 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고려한 수능 공부 정말 중요한가요?
네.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내신 가지고 이런 거죠. 우리가 100m 달리기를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교과 전형을 100m 달리라고 꼽아본다면 교과 100입니다. 빠르면 이겨요. 100m 달리기는 빠르면 이깁니다. 그런데 허들이 생기거나 뭔가가 더 장애물이 만들어지면 그때는 내가 지금 속도는 느리지만 다른 무언가로 장애물을 잘 넘는 순발력이나 점프력으로 이겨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판단한다면 교과 전형에서 내가 부족했던 성적을 지금 좀, 아, 나 실패했어 1학년 때 어떡하지? 포기해야 되나가 아니라 수능을 병행하는 구조를 만들어 주신다면 아마도 더 나은 지원 전략, 풍부한 지원 전략을 나중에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하나가 정말 이런 오해들이 많으세요. 수능과 교과 별도? 아니요. 수능형 문제가 교과형 문제와 유사한 대학, 이제 고등학교들도 많아지고 있고요. 또 어쨌든 그 출제 방향의 기본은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교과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같이 병행하시는 것들이 여러 가지로 3학년이 되셨을 때 보다 나은 그리고 보다 좋은 결과를 위한 가장 주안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지점에서 수능 공부 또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2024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이해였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언급 주셨는데요. 궁금한 사항들이 있을 때 질의할 곳이 필요하잖아요. 어디가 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1600-1615를 통해 유선 상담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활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